안녕하십니까. JBTBC 뉴스 시작합니다. 2015 수원정보과학축제가 수원종합운동장에서 개막했습니다. 아이디어 공모전과 로봇 경연대회 등 새롭게 마련된 참여 프로그램도 선보입니다. 현장에 백창현 기자가 나가봤습니다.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정보과학축제 현장입니다. 학생들이 만든 로봇을 전시하고 로봇 대회도 열렸습니다. 초중고생들이 부스를 열어 다양한 체험 행사도 진행했습니다.
저희 부스는요, 천연치약을 만드는 부스예요. <laughs>
어떻게 만들어요?
다른 화학 재료를 쓰지 않고 친환경 제품만 사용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laughs>
국민체육센터 1층에서는 ict 융복합 아이디어를 전시하고 시민 참여 투표도 진행됐습니다. 이곳에서는 한국 최초 우주인 후보 중 한 명인 고산 대표의 특강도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ict 융복합 아이디어가 좋은 것들이 채택되면 우리는 시제품도 하고 창업 지원도 해드려서 결국 상품화에 성공한다면 우리 도시가 IT 디지털 선도 도시로서 위상을 확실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로 12회째를 맞는 이번 행사는 16일부터 2일간 진행됩니다. JBTBC 백창현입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감사합니다.